음, 요거랑 요걸 보면 알파의 켤레 복소수는 알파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맞죠? 어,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어, 알파는 뭐예요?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여러 가지 알파는 뭐가 돼요? 알파의 켤레 복소수분의 이, 그렇게 해도 됩니다. 또 베타는 뭐예요? 여기서 얘하고 얘를 했을 때 베타는 뭐예요? 베타는 베타의 켤레 복소수만 밑으로 내려가면 되잖아. 베타의 켤레 복소수분의 이가 된다. 그걸 여기다가 대입할게요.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볼게요. 이걸 여기다가 이걸 요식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알파의 켤레 복소수분의 이 더하기 베타의 켤레 복소수가 이가 되는데 이게 뭐가 된다? 이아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로 나눠주면 알파의 켤레 복소수분의 일, 베타의 켤레 복소수분의 일은 i가 돼서요. 통분해보자. 통분해보면 요렇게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는 이렇게 하나로 쓸 수 있겠죠? 하나로. 그럼 얘는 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쓰는 법을 배워야 돼. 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켤레복소수, 켤레복소수니까 결론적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 아이고, 아이고, 알파 베타죠. 여기는 알파 베타. 다시. 자, 분모는 알파 베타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뭡니까? 이아이죠. 이아이분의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i가 돼요. 어, 뭐, 뭐. 여기가, 그렇죠. 음. 그러면 아이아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 있으니까 알파 베타분의 이는 마이너스 이야. 그래서 알파 베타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다. 그래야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